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종영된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혹시 보셨나요? 아마 대부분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도 너무너무 열심히 봤던 사람 중에 한 명이라 아직도 리정혁 씨한테 푹 빠져있는 중이에요. <laughs> 정말 너무 멋있지 않았나요? 그렇죠? 여러분 근데 그 와중에 좀 화제가 됐었던 부분이 있죠. 바로 손예진 씨의 중국어가 꽤나 좀 유행을 했더라고요. 심지어 제 주변 친구들도 다 사랑의 불시착을 보다 보니까 참 재밌게도 여러분 막 현빈 너무 멋있지 않니? 이런 얘기를 하다가 저한테 질문은 그렇게 해요. 근데 손예진 중국어 잘한 거야? 발음 좋은 거야? 저한테 묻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되게 유심 깊게 봤었는데 생각보다 말씀도 되게 잘하시고 멋있게 대사를 잘 치셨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 부분 말 뭐라고 하는 거야 많이들 궁금해 하길래 거기서 제가 생각이 번뜩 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대사를 한번 파헤쳐 볼까 해서 오늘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지금 여러분 화제가 됐던 손예진 씨 걸 크러쉬 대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손예진 씨가 이렇게 딱 안으로 들어오면서 얘기를 하죠. 다들 들으셨겠지만 오늘부로 제가 이 건물주가 됐어요. 여러분 이런 말 하면 참 좋겠지만 그쵸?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안에 있는 조선족 분들이 말씀을 하시죠.
什么？
干什么？
长得好看。
여러분 근데 이 두 가지 질문이요 다 비슷한 의미긴 해요. 일단 说什么 말하다 무엇. 그래서 说什么 하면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뭐라는 거야? 라는 뜻이고요. 干什么 라는 뜻은요, 干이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런 의미로 쓰여요. 근데 여러분 이 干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일반 그 위책 같은 거 할 때도 너 뭐해? 이런 말로 干嘛,你干嘛 이런 표현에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어 역시 필수로 기억을 해두시면 회화에 많이 쓰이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또 남자분이 말을 한번 하죠. 아, 长得好看.
长得好看。
长이 여러분 생김새를 뜻하고요. 好看, 보기 좋다, 예쁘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예쁘게 생겼는데 라고 말을 하죠.
我们不知道。
你想说什么？啊？
我们不知道,我们 우리는 不知道 몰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你想说什么?想은 여러분 뭐뭐 하고 싶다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你想说什么? 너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뭐라는 거야? 계속 되묻고 있는 표현입니다.
不知道，刀都在天上飞来飞去，怎么可能不知道！
그 얘기를 듣고 손예진 씨가 바로 중국어를 시작을 하죠. 不知道. 여러분 不知道 무슨 뜻이에요? 몰라? 모른다고? 하면서 이제 뒷문장이 나오죠. 刀都在天上飞来飞去啊，你怎么可能不知道啊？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刀라는 뜻은 칼이에요. 그리고 都在 모두 어디 어디에 있다. 天上 하면 天 하면 여러분 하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공중에, 하늘에 라는 표현이 다 돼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구문이요. 摸来摸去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이게 왔다 갔다 하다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 중간에 飞 날다라는 동사를 넣었어요. 그래서 飞来飞去 하면은 날아서 왔다 갔다 하다, 다른 의미로 하면 날아다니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 칼이 모두 하늘에 날아다니는데 您不知道 너희 몰랐다고? 이런 표현이 되죠. 그 다음에 뒷문장
怎么可能不知道！
怎么可能不知道怎么 하면 어떻게, 그 다음에 不知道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라고 되묻는 표현이 나왔죠.
说中文？
他怎么会说中文啊？
说中文 여러분 说 말하다, 中文 중국어죠. 그래서 중국말? 하면서 이렇게 질문의 형태가 되는 거죠. 说中文?
说中文？
他怎么会说中文啊？
이런 표현이고요. 사실은 여러분 여기 물음표 역할을 하는 마가 붙어야 되는데 보통 회화를 할 때는 물음표 역할을 하는 애를 빼고 그냥 说中文 하고 끝을 약간 올리면서 질문의 형태로 쓰여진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뒷문장 바로 연결을 해서 얘기를 하죠. 他怎么会说中文?
他怎么会说中文啊？
他 그녀가 怎么 어떻게 会 뭐뭐 할 수 있다 说 말하다 중국어. 그녀는 어떻게 중국말을 하지? 라고 하면서 의문점을 갖는 문장이 됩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제보를 받아요.
그리고 손예진 씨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뭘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이제 상황 설명을 하니까 옆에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중국인이 또 한 번 묻죠. 真的吗?
真的吗？
真的吗? 여러분 真的 하면 진짜의, 진짜란 뜻이거든요. 거기에 물음표 역할을 하는 말을 붙여주면서 물음의 형태가 되죠. 진짜니? 진짜야? 여러분들도 대화할 때 친구가 믿기 힘든 얘기를 했을 때 그거 진짜야? 이런 얘기를 하실 때 真的吗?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손예진 씨가 탁 자리에 일어나면서 한마디 하시죠.
找得越快，报酬就越多。
找得越快，报酬就越多 라는 표현을 쓰세요. 여기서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중요한 어법은요. 바로 위에 위에 구문이거든요. 위에 A, 위에 B 하면은요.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앞에서 找得越快找 찾는 것을 위해 빠르면 빠를수록 就 바로 报酬라고 하면은요, 사례금, 보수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례금, 보수가 越多 점점 더 많아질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빨리 찾으면 찾을수록 너희들의 보수금은 많아질 거야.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손예진 씨가 한 중국어의 대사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중국어가 나온 대사가 많지는 않은데요. 이 문장, 이 짧은 구조 안에서 나왔던 어법들이 상당히 많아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방금 했던 위에 위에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구문, 그리고 磨来磨去 왔다 갔다 하다라는 이런 구문 기억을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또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 멋있는 현빈 씨만 보시지 말고 우리 이 사랑의 불시착 한번 보시면서 대사 연습도 하고 중국어 연습까지 같이 일석이조로 여러분들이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길 바래요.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해요. 바이바이.